이별 후 찬 사람도 후폭풍이 온다. 진짜 이유 공개. 이별하면 찬 사람이 무조건 잘 지낼 것 같지? 근데 그거 오해야. 찬 사람도 후폭풍이 와. 심지어 더 늦게 더 세게 온다고. 왜 그런지. 그리고 후폭풍이 오는 순간 세 가지를 알려줄게. 일. 이별 직후엔 자유로운 기분. 처음엔 속이 시원해. 아, 이제 스트레스 받을 일 없겠다 싶지. 친구 만나고 운동하고 막 자유만끽하면서 잘 사는 척해. 근데 이건 진짜 후폭풍이 오기 전 잠깐의 해방감이야. 이전 연인이 진짜 잘 지내는 걸 볼 때 내가 떠난 뒤에 힘들어해야 정상 아니야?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, 잘 지내네? 더 행복해 보이네? 이때부터 찬 사람이 멘붕 오기 시작해. 내가 진짜 좋은 사람을 놓친 걸까? 라는 생각이 들면서 후폭풍이 슬슬 온다. 삼. 진짜 외로움이 밀려올 때. 밤에 갑자기 허전하고 술 한잔하면 그때가 좋았는데 싶고 문득문득 혼자라는 게 실감나기 시작해. 게다가 새로운 연애가 잘 안 풀리면 아, 그때 걔가 최고였는데 하면서 후폭풍 터진다. 이별 후에 찬 사람도 후폭풍이 와. 근데 내가 그때 다시 받아주면 똑같은 패턴 반복된다. 찬 사람 후폭풍 경험한 적 있어? 댓글로 이응지은 남겨줘.